예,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어, 붙드심, 붙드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붙드심과 구원의 은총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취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시편 삼십칠 편에는 참 에, 아름다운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도 참 유명하고 굉장히 귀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이십삼 절 보니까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의의 길, 생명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 길을 뭐 하신다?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길과 걸음은 바로 우리 인생 자체를 의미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 우리가 우리에게 삶에 주어진 길, 그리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 모든 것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총에 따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건 운명론, 숙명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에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주님이 예비하신 은총과 복이 풍성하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 주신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음으로 걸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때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때로 자기 중심성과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가다 보면 그 거리, 그 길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잘못된 걸음을 걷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넘어지게 되죠. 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넘어질 때 어떻게 하느냐? 이십사 절 보니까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넘어지기는 하지만 아주 뭐 하진 않는다. 엎드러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완전한 절망, 그리고 버림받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떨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무엇으로 붙들고 계시다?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 가장 좋은 것은 주님의 길을 주님이 예비하신 대로 걸어가는 게 가장 좋지만 때로 우리가 벗어나기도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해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의인들, 믿음의 사람들을 분명하게 붙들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통할 때도, 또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또 우리는 어, 때로는 뭔가 삶이 무기력하고 동일한 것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것 같은 삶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삶의 방식이 우리가 며칠 전에 나누었던 오 절 육 절의 말씀이죠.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우리의 길을 기뻐하시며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내가 하려 하지 말고 내 길을 누구에게 맡겨야 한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면 분명하게 우리가 의지하면 그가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줄 줄 믿습니다. 그러한 때 이 삼십칠 편에 보면 그런 믿음의 태도 맡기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계속 반복해서 나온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무엇을 차지한다? 땅을 차지한다. 우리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무엇을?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마지막으로 우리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에만 벌써 다섯 번에 반복해서 나오는 얘기. 의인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뭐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지금 형통해 보이지만 결국 끊어지고 사라지고 멸망하고 없어질 것이지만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사람이 영원히 살게 될 거라는 분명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주님의 은총 가운데 땅을 차지하였고 영원토록 우리에게 주시는 그 땅 가운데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거하며 참된 구원을 누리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인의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지금의 이 삶이 비록 고통스러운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미 구원을 받은 자이고 악인은 결국 멸망당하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의 세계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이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따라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고 있는 악들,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고 우리의 탐심을 자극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하는 모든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날마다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아멘. 우리는 누구를 바라야 한다? 여호와를 바라야 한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풍성함을 바랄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바라라. 그리고 여호와를 바라고 뭐의 도를 지켜라? 그의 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지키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선을 행하면서 그렇게 땅을 차지한 자로서, 복을 받은 자로서, 악인으로부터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자로서 합당한 선을 행하고 주님을 바라고 그 도를 행하는 참다운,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